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안녕하세요 여러분, 룩말입니다. 모두 투표 잘 하고 오셨나요? 아직 투표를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오늘 꼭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요즘 아침에 시간과 관련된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최근에 쓴 글 하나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은 죽은 자에게는 시간이 없습니다. 죽은 자에게는 현실 세계에서의 단 1초도 가질 수가 없다. 죽은 자에게는 현실에서의 시간이 허락되지 않는다. 이것이 죽었다는 것의 상태를 가장 잘 말해주는 것이 아닐까? 살아도 산 것이 아니다 라는 말도 결국 시간이 있으나 그 시간을 활용할 자유가 없다는 말이다. 감옥에 가 있던, 병상에 있건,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건, 주어진 시간이 자유롭지 못함에 대한 고통에 대한 이야기들이다. 새삼 무섭게 느껴진다. 시간에 대한 컨텐츠를 만들어가면서 나는 부쩍 시간의 속성에 집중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문득 이전의 나를 되돌아보게 되었다. 맥시멀리스트로 살며 나도 모르게 지쳐가고 있던 어느 날 나는 문득 미니멀 라이프에 빠져들게 되었다. 미니멀 라이프를 조금씩 오랫동안 생활에 녹여내며 알게 된 것은 내가 가진 자원들은 유한하다는 것이었다. 월급 통장은 매달 통장을 평생 채워주는 줄 알았고, 수도꼭지만 틀어놓으면 늘 펑펑 물이 쏟아지는 줄 알았고, 나의 체력은 무한한 줄 알았다. 그래서 순간순간 갖고 싶다는 감정이 드는 물건들을 다 샀고, 스케줄을 가득히 잡았고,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씩 하다 때려치우기를 반복했고, 물도 펑펑 썼다.
모든 것이 나에게 늘 풍요로울 것처럼 썼다. 하지만 당연히 나의 체력은 한정되어 있기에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기에 벅찼고 나의 제한된 의지는 고갈되어서 짜증이 쉽게 났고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하는 것들을 내일로 미루기를 반복했다. 월급이 들어오는 날 대부분 카드값으로 빠져나가 현금이 부족했다. 조급하고 불만스러운 마음에 이러한 행동을 멈출 수가 없었다. 지금 돌아보면 꽤 오랫동안 악순환의 연속이었다. 미니멀 라이프에 빠진 사람들이 대부분 겪는 순서를 나도 똑같이 겪었다. 1단계. 물건을 비웠더니 공간에서 주는 여유를 느낄 수가 있었다. 2단계. 그 공간에서 여유를 즐기다 보니 내 자신에게 집중하게 되었다. 또 물욕을 컨트롤하면서 물건으로 나를 대변하려 했던, 그리고 물건으로 남을 평가하려 했던 기준들이 조금은 희미해졌다. 3단계. 무엇을 비울지 선택하는 것은 결국 무엇을 남길지 선택하는 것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 내 삶에 무엇을 남길 것인가? 내가 가진 것 중에 무엇을 남길 것인지, 앞으로의 내 인생에 어떤 것들을 드릴 것인지, 이것이 인생의 핵심 질문이 되었다. 이 질문은 결국 내가 어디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어떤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지에 대해 고민하게 했다. 이 고민은 내가 하루하루를 어떻게 채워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으로 이어졌다. 결국 시간이었다. 내가 시간 관리에 빠져들게 된 과정이자 이유이다. 단순히 성공하고 싶어서 열심히 살고 싶어서 시간 관리를 하는 것이 아니다. 시간을 고민하면 할수록 내 삶에 드리고 싶은 것들이 명확해지고 내가 가진 유한한 시간, 체력, 정신적 의지, 돈, 그것들로 내가 원하는 최대한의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좋다. 시간을 분초 단위로 쪼개서 열심히 살자라는 이야기가 아니었음을 이해했기를 바란다. 오늘 자신에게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해보는 건 어떨까? 나는 혹시 시간을 잃어버린 망자처럼 살고 있지는 않나? 나는 내 인생을 무엇으로 채우고 싶지? 그렇다면 나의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우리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